예, 잘 쉬었습니까? 예. 이번 시간에 전 시간에서 용신 찾기 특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용신 후보가 이번에는 제8강이 되네요. 8강. 여덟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자, 용신 찾기 특강에 용신이 후보가 두 개 나오면 어떤 것 쓰느냐 하면 좀 더 유력한 것, 힘이 있는 것을 쓴다. 힘 있는 것, 힘 있는 것. 자, 무슨 말이냐? 자, 사례를 하나 보겠습니다. 이 병화일주에 병화를 돕는 것은 여기에 있는 갑목, 편인, 또 연간에 있는 비견, 지지에 있는 월지나 일지에 있는 겁재, 겁재가 두 개나 있습니다. 또 마지막 시지에 보니까 또 정인이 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많습니다. 화를 도와주는 것이 30점, 20점, 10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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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려 56, 70, 80점이나 된다. 자, <clears throat> 병화를 도와주는 것이 80점이나 되니까 이것은 아주 아주 강한, 아주 강한 사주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비급이 강한 사주다. 자, 비급이 강한 사주인데 이런 경우에는 도대체 어떤 것을 용신으로 해야 될까? 용신으로. 그렇게 용신은 무엇을 할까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 본래는 비급이 강하면은 본래는 토를 세, 토를. 화생토로 해야 되는데 사주에 토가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토를 보이지 않으니까 순서대로 그 다음 금을 쓸 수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금도 없고 하면 수로 써야 되는데 이 사주는 그래도 금이 사주에 보이더라 이 말이에요. 근데 금이 보이는데 여기에 있는 신금은 너무 멀어요. 힘이 너무 저 연진의 제일 마지막이다 말이에요. 그리고 이 병화는 그래도 이놈 일간과 딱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순서가 천간에 있는 걸 보면서 이렇게 또 이렇게 뿌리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을 봤을 때 용신이 대상이 두 개단 말이야. 이거 쓸 수 있고 두 개 쓸 수 있으니까 역시 천간에 있는 신금을 쓰자. 천간의 신금은 이 아래에 있는 뿌리를 가지고 있고, 그러나 이것은 너무 멀고, 그래서 유력하고 힘 있는 것은 시간이 있는 신금을 쓰면 좋겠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용신 후보가 무력하다 이 말이야. 이거 보겠습니다. 자, 을목이 자기를 도와주는 것이 여기 있는 비겁도 있고 여기 있는 해도 있고 수도 있고 엄청나게 많아요. 나를 도와주는 게 도처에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자, 이 말이 뭔가 하면은 용신, 임인, 임인, 을, 을, 을해, 갑신 이렇게 해서 총 이 90, 나를 도와주는 것이 이것이 30, 20점, 30점, 40점, 50점, 이거 자 20, 60, 70, 80, 90이다. 90점이나 된다 이거야. 그러면 이거는 극신각이다. 아주 막 극신각이다. 이거 아주 심각한 사주이기 때문에 이 사주는 금을 쓰고 싶은데 사실 너무 추워서 이 사실은 이거는 후보를 금을 쓰고 싶은데 금을 쓸 수가 없어. 이 금이 하나 있긴 있어 이게 있는데 금을 쓰려니 금은 이게 너무나 겨울철에 추운 겨울철에 인월이면 춥거든. 아직까지 추운 겨울철에 지지에 이렇게 있는데 이것이 신금도 역시 저녁이라 춥단 말이야. 이걸 쓰고 싶은데 너무 끝에 있어서 너무 무력해. 그럼 뭘 쓰겠느냐 이 말이야. 이럴 때는 눈을 부릅뜨고 이제 용신 후보에 뭘 쓰냐면 이 사주에 가장 필요한 게 오행이 뭐냐 가만 봅니다. 없는 게 뭐냐는 거야. 자, 수도 있고 목도 있고 금도 있고 다 있는데 토하고 화가 없지요. 뭐 토는 참 토는 뭐 지장간에도 별로 없더라 이 말이야. 물론 여기에 무토가 있긴 있지만 그건 본기가 아니라서 하기 어렵단 말이야. 그런데 자세히 봤더니 인목 속에 병화란 놈이 들었다. 그래도 여기도 병화가 들었다.
그러니까 자, 목이 강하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목생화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목생화함으로 요때는 용신이 여기서는 이걸 원래는 이 용신을 써야 돼. 이것밖에 없어. 눈에 보이는 게 이 용신을 써야 되는데 이 용신이 너무 무력하다. 너무 무력하다. 쓸 수가 없다. 왜? 왜 무력하냐? 이 목이 이리 많으면은, 목이 많으면요. 목이 많아, 목다, 목이 엄청 강한 목다, 금이 절대 봅니다. 금절. 끊어진다 이 말이에요. 목이 많으면은 금이 부러져요. 나무에다가 칼로 계속 칼질 잡고 하면 칼이 도끼가 나 무디지 못 쓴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그래서 목이 많으면 금이 무뎌져서 쓸 수가 없어요. 고로 이게 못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화를 쓰게 되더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화를 용신으로 쓴다. 토는 금이 너무 강해서 슬기가 심해서 토는 금이 너무 강해가지고 쓸 수가 없더라. 토는 또 토는 쓰고 싶지만 토는 여기 사주에 없어요. 쓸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필요한 이 사주에 언급 필요한 것이 이 사주는 화가 너무 필요하더라. 춥기 때문에 너무 필요하다. 하늘에서 보세요. 막 비가 지금 겨울비가 내리네. 얼마나 춥겠습니까? 필요한 게 화가 필요하다. 화는 자식 사람들이 지장간에 그래도 병화란 놈이 두 개가 들었더란 말이에요. 자, 다음 사주 봅니다. 이미 임자가 겨울철에 이렇게 태어났어요. 겨울철 태어나고 그 다음에 이게 신이 도와주고 도와주고 막 하고 있어요. 연애 봤더니 전 여기가 묘가 있고 여기가 무토가 있어요. 자, 이런 케이스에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말이에요. 참 애매한 사주인데 이런 경우는 수가 너무 많아요. 수가. 이 축도 보면 겨울철 수예요. 수가 너무 많으면은 둑이 터지나 안 터지나? 둑이 터진다. 이 무토가 밑에 무술 같으면 튼튼해서 뿌리가 있지만 이 축토는, 무에서 축토는 뿌리라기보다는 겨울철 동토에 얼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건 무슨 뜻이냐면 홍수가 막 넘치는데 이 제방에 무토를 갖고 가봐야 안 된다는 겁니다. 터져버려요. 그래서 어떻게 봤더니 여기 보니까 그래도 묘가 하나 이렇게 나와 있어요. 묘가. 할 수 없어서 쓸 수 없어서 이 목을 갖다가 용신으로 쓸 수밖에 없더라. 이런 뜻입니다. 이 사주에 가장 필요한 것이 목이다. 목.
토보다는 목이 좋더라. 왜? 토를 쓰게 되면 이 뚝이 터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까지 생각한다면 참 어려울 텐데, 아무튼 여기서 이 사주는 겨울철에 근데 원래는 필요한 게 뭐가 필요하면 화가 필요한 사주예요. 화가. 겨울철에 화가 필요한데 화가 사주에 안 보이니, 예, 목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예, 목용신인데 운에서 화가 오면은 목화가 서로가 도와줘서 괜찮다. 그래서 이 경우는 화용신으로 쓰는 것이 좋겠다. 예, 목용신으로 쓰는 것이 좋겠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수일간에 재성이 없으면 어떻게 쓰느냐, 이거 보세요. 자, 수일간에는 원래 보면 수가 전체 점수가 엄청 많아요. 여기 보면 30점, 10점, 20점, 50점, 60점, 70점, 80점. 수가 무려 80점이나 있더라 이 말이에요. 근데 겨울철에 이렇게 하면 원래는 뭐냐면 이 사주는 원래는 뭘 그리워하냐면, 원래는 이거는 이렇게 된 사람 원래는 화를 그리워. 화가 없으니까 화를 갖다가 반드시 필요로 하는 사주입니다. 근데 사주에 화가 없잖아요. 이게 화가 눈 닦고 봐도 없단 말이야. 그래서 할 수 없이 꽁 대신 닭이라 토. 이게는 토, 근데 석토지만 하긴 하지만 할 수 없어 이 기토를 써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참으로 딱할 노릇이다. 이렇게 어쩔 수 없어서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그 사람이 일생을 살아가기가 참으로 매우 힘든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래서 또 토를 쓰기도 하고 또 이제 이어서 궁녀지체 끝에 나타나는 토지만 그렇게 궁녀지 끝에 만약에 이 토가 모르겠어 또 할 수 없다면 어떤 게 좋겠냐면은 그래도 해중 속에 갑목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해중 갑목. 해중 갑목이라도 쓰고 싶다. 예, 일지월지 있으니까. 어차피 축토로 써도 것도 좋지만 해중 갑목 물론 이제 축토 기토로 써야 돼. 쓰지만 요때 목도 필요하더라. 목도. 목이 있으면 강한 수기를 빨아먹을 수 있거든. 토도 필요하고. 예? 그래서 이 사주는 토와 목이 다 동시에 필요한데 화는 필요 없느냐? 아, 화도 필요하지. 예, 화도 필요하지. 그래서 목, 화, 토 운이 좋은 사주입니다. 좋다기보다는 그런 사주가 오면 이런 사주는 목화 토가 운이 와도 별로 뛸 게 없어요. 참 어려운 사주예요.
그러나 그거라도 없는 것보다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낫다. 그렇습니다. 뭐 여기 이게 어떻게 이게 만약에 남자 사주 같으면은 그래도 뭐 자식이라도 하나 이렇게 안 있습니까? 그게 자식 하나 보고 산다 이 말이야. 아니, 여자 사주 같으면 그래도 남편이 힘없는 남편이지만 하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없는 건 낫다는 거예요. 사주에 용신이 없으면 정말 힘듭니다. 용신이 그래도 하나 있으면 그거 하나 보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 정도로 살기 어렵다. 자, 계절별로 그 금용신을 아마 우리가 살펴봅시다 이 말이에요. 계절별로 신강한 금의 용신이 아니고 금일간, 금일간의 용신. 정확하게 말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자, 금일간입니다. 일간, 금일간의 용신을 살펴봅시다. 금일간의 용신 살펴보자. 자, 자루가 금일간인데 태어나기를 인묘목월에 태어났다 이 말이에요. 금용신인데 목월에 태어났어. 그럼 이때는 목은 봄철입니다. 금이 봄철이라면 요것을 이 목이 너무 날뛰는 거예요. 날뛰니까 목이 생해주는 화, 목이 생해주는 힘이 있는 화를 쓰게 되면 좋습니다. 그래서 화용신을 쓰는 것이 좋다. 또 금일간인데 사오미월, 즉 사오미월이니까 너무 더워요. 너무 덥기 때문에 수용신을 써라. 참고로 봅시다. 그 다음에 신일간이 신유술에 금이 너무 강하잖아요. 그 힘을 빼줘라. 그래서 수용신을 써라. 만약에 술 해다 축월에 태어났다면은 금일간이 너무 추워요. 이때는 화용신을 춥기 때문에 화용신을 써라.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용신에 대한 공부를 하고 잠깐 용신과 관련해서 사례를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례. 사례가 비슷한 사례인데 조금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보면서 어떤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것인가, 용신도 한번 찾아보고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떤 사람이 임진, 생이서요. 임진, 임인, 또 임인. 자, 특이한 사주지요. 그 다음에 네, 남자 사주, 남자. 또 여기도 하나 있어요. 자, 여기도 임진, 임인. 여기까지 쓰면 같은 사주를 왜 두 번 써요? 이렇게 할 겁니다. 그죠? 네. 근데 마지막 여기가 사가 된다 이 말이에요. 정의 한목, 한목, 정한목, 한목, 병신, 임계, 관, 을, 을사, 남자. 자, 똑같은 사주인데 조금 차이 나요. 시가 하나는 을사시고 하나는 경술시다 이 말이에요. 그 차이가 이 두 사람의 사주를 운명을 바꿔놓는다. 그게 사주팔자 시간 문제라는 뜻이에요. 어떻게 차이가 났느냐. 사주는 비슷하게 흘러갑니다. 왜냐하면 똑같이 요 젊을 때까지는 똑같이 거의가 비슷하게 간다. 비슷하게 가는데 나중에 갔을 때는 좀 차이가 납니다. 자, 이 목일간, 수일간이네요. 수일간에 목, 화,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됩니다. 자, 우리가 그동안 배웠듯이 먼저 앞에 거 볼까요? 자, 수일간에 수가 거의 많은데 밑에 봤더니 이게 식신이에요, 식신. 자, 식신이 두 개나 발달했기 때문에 요거는 점수가 20점, 30점. 여기는 상관이 또 10점이 있고, 여기 보니 요거는 재성이 편재가 또 10점이 있습니다. 여기는 물론 관성이, 편관이 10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를 도와주는 것은 하늘에 있는 나란히 이렇게 나란히 이미 나란히 나 요거 여기 나를 도와준다 말이에요. 그럼 뭐냐, 여기 20점이야. 요거도 똑같아요. 요거도 나를 도와주는 것이 도와주는데 이거는 한 개가 더 있어. 여기 한 개 더 있어. 나를 도와주는 한 개 더 있어. 이렇게. 그렇게는 뭐냐면 이 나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요거는 좌우에서 도와주는 거예요. 요거는 좌우에서 도와주지 않고 있지요. 한쪽에는 빼고 있지요. 그래 요거 차이가 희한한 차이라는 거예요, 이게. 자, 그리고 요까지는 똑같아요. 20%. 여기는 식신, 식신, 편관. 요것도 편관. 자, 사주를 보자면은 여기에 있는 사주는 자, 똑같이 그려볼게요. 비교를 하면서 봅니다. 여기서 똑같은 거예요. 수, 목, 화, 토, 금. 자, 요 사주는 수가 이렇게 세 개예요. 세 개. 예. 점수로 치면 20점밖에 안, 나를 도와 20점이야. 근데 사주에 뭐가 없냐면 여기 요것이 하나 비은 거예요. 여기 빵이야. 이게 차이가 엄청난 엄청난 차이입니다. 신약사주에 인성이 없는 거는 엄청나게 안 좋은 거예요. 신약사주에서는 무조건 인성이 있어야 잘 삽니다. 그러면 여기서 목이 30점, 60점 해서 여기 60점이에요. 무려 60점. 여기도 똑같아요. 60점이에요. 그런데 여기도 20점이고 똑같아. 그런데 이 사람은 사주에 화가 대신에 숨은 화밖에 없고 화가 안 보여. 토는 대신에 두 개가 있어요. 20점이야. 그리고 요거는 인목 속에 사실은 병화라는 놈들이 숨은 병화가 더, 요것도 정화가 들어가 있어요. 화가 세 개가 들어있어요. 이 사람도 화가 몸에 여기 있단 말이야. 하지만 인성이 빵꾸 빵 났고, 인성이 가장 신약 좋잖아요. 빵꾸 났고. 이 사람은 인성이 그래도 당당하게 있으면 여기에 신금이 있기 때문에 신금의 뿌리를 두고 이렇게 경금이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 차이인 거라. 요 점수가 이거는 10점이나 이 아무것도 아니다. 10점이 뭐냐면 토하고 금하고 하면 토생금 하면 여기 합쳐져서 요렇게 돌아간답니다. 그 운에서 만약에 화운이 오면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로 넘어가는 거야. 뺑 돌아가잖아. 요거는 뭐냐면 돌아가다가 중간에 딱 막혀버린 거야. 나를 도와주는 게 없어요, 중간에. 그러면 뭐냐면 요거는 신약 사주에서 인성은 귀인이야, 귀인. 공부야. 자, 그럼 이 실제 그런가 살려봤더니 이 사람은 공부를 못 했어요. 무슨 공부를 못 했냐면 정규적인 공부를 못 했다 이 말이에요. 이 사람은 정규적인 공부를 했어요. 해서 관이 두 개 있으니까 군인 갔겠지. 군인 가서 그래도 좀 높은 계급장 달고, 예, 계급장 높은 달고 또 나오셔가지고 좋은데 공무원도 하시고, 예, 이렇게 살 사람이요. 이 사람은 그렇지 못한 거예요. 이 인성 때문에 나오셔가 중간에서 굉장히 어렵게 어렵게 지냈단 말이에요. 또 이 편재가 발달하고 편재가 인사형이 됐어요. 인사형.
이 화가 인사형이 되는 바람에 배우자가 내한테 도움이 안 된 거야. 배우자가 도움이 안 돼가지고 결국은 이분은 이혼을 했다 이 말이야. 이혼, 자동 이혼을 했어. 이분은 뭐냐, 이혼한 게 아니라 화가, 숨은 화가, 여기도 화 있지만 화생토 해가지고 결론적으로 토를 새겨주고 가지고 하는 게 결론적으로 현재 나를 갖다가 이 사람은 전혀 부인이 도움이 안 돼. 부인이 도움이 되지 않은 사람이지만 이 사람은 부인이 도움은 되건 되지만은 사실상 눈에 드러나지 않았다. 고로 헤어지진 않았지만 뭡니까? 부인이 드러나지 않는 부인이야. 뭐 부인 계시지. 그런 차이다. 자, 근데 똑같이 이분도 친구들 때문에 사는 거야. 친구나 형제가 요것도 마찬가지. 친구나 형제나 도반 이런 사람들이 도와주는 거야. 둘 다 비슷하게 간데 둘 다 마지막에 스님이 된 사주예요. 둘 다. 이 사람도 스님이고 나의 동갑내기라 <laughs> 같은 똑같잖아요. 마지막 동갑내기인데 똑같이 현재 스님 생활하고 각각 절을 가지고 있는 분들인데 이 사람은 형제의 도움으로 집을 형제가 집을 하나 해가지고 해서 공부하시고 계시고, 이분은 또 뭐 자기 스스로 옛날 잘 나갔으니까 가지고 공부하고 계시고, 두 사람이 다 하는데 이게 하나가 굉장히 큰 차이라는 거예요. 마지막 이 사람은 시에 이렇게 되기 때문에 늦게 출가를 해도 이 사람은 금수가 있어. 여기가 뭐냐, 여기 위치 여기가 뭐냐면 무슨 궁이다? 여기가 종교궁이거든. 종교궁에 금이 있다 말은 뭐냐면 내가 뭐래도 나의 길 간다. 비견이란 말이야. 비견성이고 여기 편인이거든. 비견적 편인이거든. 비견적 편인이라. 그러니까 내 자율대로 내 마음대로 그냥 꼿꼿하게 내 하고 싶은 대로 나간다 이 말이야. 그래 뭐 신도가 오든 안 오든 상관없어. 내 혼자 이제 해 나가고 있단 말이야. 예. 지금 현재 광주에 계시는 분이요. 누군지 아실게요? 자, 그럼 이분은 또 저 대전 계시는 분이지. 같은 스님이지만. 그 이분은 뭔가 하면 이 상관이 떴잖아. 상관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 다 형제하고 도반의 도움으로 또 상관이 있으니까 이 스님이 좀 또, 예, 의상을 해야 되겠지. 의상. <laughs> 의상. <laughs> 딱 나와 있잖아. 의상은, 아, 상관이니까 스님 생활하다. 스님 생활 사람이 의상 스님. 또 이 스님처럼 막 그냥 독불 장군처럼 막 그냥 밀고 나가는 사람도 있고, 또 스님처럼 뭐예요?
법문을 막 끊임없이 해야 되잖아. 그 나름대로 다 뭐가 있어요. 그게 어떤 그게 있다고. 스님 거는 공개 안 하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스님 사주를 보면 내 나름대로 꾸준하게 가면서 설법을 하고 법문을 하고 강의를 해갖고 나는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 자체가 수도야. 이분은 누가 뭐래도 꿋꿋하게, 예, 그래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최근에 3년 기도 회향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열심히 살아가시는 어쨌든. 그런데 묘하게 안에 보면 요거는 이 배우자가 사라져가 안 보입니다. <laughs> 이분은 배우자가 미리 이미 이혼해 가시버리고. 근데 요걸 보면서 자, 여기서 예, 뭐가 용신이냐면 여기도 예, 금이 용신인데 이 사람이 금이 안 보이잖아요. 인성이. 그러니까 살기가 힘들었는데 이분은 금이 용신인데 또렷하게 있더라는 거야. 그렇게 재물적인 것도 어렵지 않고 삶도 어렵지 않고 또 뭐 다 좋은 그런 원인을 갖고 있고 이분은 항상 어려움이 있지. 대신에 누가 도와줘요? 형제가 형제가. 여기도 보면 도방이 항상 도방이나 도와주게 돼 있어요. <laughs> 예. 근데 이분은 막내고 이 사람은 장남이에요. 차이가 장남이에요. 그게 상관, 여기 끝에 상관, 여기 중간에 있는, 자, 정리해드리면 신약 사주는 뭐가 있어야 좋다? 인성이 있어야 좋다. 인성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관성과 인성이 있어서 관인상생을 해야 좋은 사주예요. 예, 관인상생하면 그 사주가 굉장히 좋은 사주. 이분은 사주가 아주 흠잡을 데 없이 좋은 사주입니다. 임인이니까 식신이 많으니까 연구궁리가 돼야 돼요. 두 사람도 똑같아요. 둘 다 연구궁리 잘하고 둘 다 이분도 나무가 여기 있잖아요. 혼자서 그냥 집을 다 지어요. 응? 이분 가보니까 혼자 집을 다 지고 이분도 혼자서 집을 다 짓는 사람이에요. 둘 다 재주가 너무 많아. 문제는 뭐 재주가 너무 많으니까 전문이 부족한 거예요. 이분도 마찬가지. 재주가 너무 많은 것도 안 된다. 하나를 팔아, 한눈을 팔아 이거예요. <laughs> 자, 잘 들었습니까?
네.
자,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